우린 비출래 비바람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세게.
자, 이렇게 새로운 그룹으로 만나니까 더욱더 반갑습니다. 먼저 기자님들께 다 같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차렷! 경례! 네. 아, 이렇게 만나니까 다시 한번 네, 너무나도 반갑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전어리 비전, 줄여서 비비라고 부르는데 어, 멤버들 한 분씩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에스 십칠 번 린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에스 이십사 지연입니다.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비 막내 에스 십이 연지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의 나경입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정과 패기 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잘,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있으면 더 맛있어지는 숨겨진 엠에스지 코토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의 김유연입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지만 오늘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먼 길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혜린입니다. 막내 라인이지만 제가 이제 막내 라인이자 처음으로 리더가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에스 나인 카에데입니다. 오늘 먼 길 어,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에스 십사 니엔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공유빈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쇼컷으로 돌아온 에스 십사 소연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Vision@ry Vision 에스 십오 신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사실 이 열두 명의 멤버가 그냥 모인 게 아닙니다. 에, 트리플 S는 글로벌 팬들의 투표, 유닛 멤버가 정해지는데 댄스하고 가장 어울리는 멤버 뽑아주세요 해서 이제 모인 거고, 리더도 댄스 멤버 중에 누가 리더를 하면 좋을까요? 해서 투표로 이루어졌는데 아니 무려 육십팔만 표가 모였어요. 그래서 정해진 멤버들인데 혜린 씨가 예, 팬들이 아, 이들 중에는 혜린 씨가 한번 리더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뽑혔잖아요. 소감이 남다를 것 같아요.
네, 혜린입니다. 팬분들의 소중한 투표 덕분에 제가 기자님들 앞에서 이렇게 리더라는 이제 이름을 달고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번 활동은 좀 제가 책임을 되게 많이 가지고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 멤버들끼리도 완성도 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좀 더 생각도 많이 하고 하나로 뭉쳐가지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오늘 저희 열두 명의 모습 멋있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든든한 리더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팬분들이 확실히 보는 눈이 있으시고 합리적인 선택을 했다는 게 댄스 라인이 일단 다 뽑히셨고, 예, 혜린으로서 어, 리더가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어떤 멋진 앨범을 만들었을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토타임을 진행을 해볼 텐데 단체 촬영을 한 이후에 개인 사진 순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라인 한번 서볼까요? 어떻게 쓸까요? 어, 이렇게 네, 스무 줄. 아, 마이크를 일단은 네, 뒤에 놓고 단체 포토 라인으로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두 명의 멤버, 어, 두 줄로 좋습니다. 자, 먼저 정면을 향해서 한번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 어떤 포즈 취할까요? 브이브이 포즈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포즈는 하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포즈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포즈는 포인트 한번 포즈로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오른쪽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기자분들께 네, 사진 잘 나오라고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만. 자, 첫 번째 브이브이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는 하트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은 포인트 한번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살짝 왼쪽으로 틀어서 살짝 왼쪽에 네, 우리 기자님들 향해서 좋습니다. 브이브이 포즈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포즈는 하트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은 포인트 안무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개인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혜린 씨부터 먼저 네, 진행을 하고요. 다른 분들은 잠깐만 무대 뒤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가지 포즈 자연스럽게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정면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자연스럽게 포즈는 바꿔주시면은 네, 다음 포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살짝 틀어서 봐주시고요. 네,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살짝 왼쪽으로도 한번 봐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유연 씨 한번 모셔볼게요. 김유연 씨 나와주세요. 네, 정면부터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양한 포즈로 네, 자연스럽게 진행을 해주시면 우리 기자님들이 최고의 사진을 담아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우, 다양한 포즈 좋아요. 살짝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실까요? 네, 이번에 살짝 왼쪽 봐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나경 씨 모셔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서주시고요. 먼저 정면 향해서 자, 다른 포즈도요. 좋아요. 살짝 오른쪽 봐주실까요? 살짝 오른쪽, 네, 살짝 오른쪽. 아니, 저 보지 말고, 저 보지 말고 오른쪽 기자님들, 네. 네. 자, 살짝 왼쪽으로 이제 살짝 몸을 돌려서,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공유빈 씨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 또, 네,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포즈도? 다른 포즈, 다른 포즈. 네. 브이브이 한번 갈까요? 브이브이? 네.
살짝 오른쪽 한번 봐주실까요? 하트도 한번 볼까요? 하트. 네, 왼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카에데 한번 모셔볼게요. 자, 먼저 정면 보고 포즈 한번. 네, 브이브이 포즈 좋습니다. 아, 하트 포즈 좋고요. 아, 포인트 포즈 좋습니다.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좋습니다. 살짝 왼쪽 봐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코토네 씨 한번 모셔볼게요. 네, 브이브이 포즈 좋습니다. 네, 하트 포즈 좋고요. 네, 포인트 포즈도 좋네요. 살짝 오른쪽을 볼까요, 이제? 네, 브이브이 포즈 좋네요. 하트 포즈, 포인트 포즈까지. 살짝 왼쪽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브이브이 포즈.
하트. 포인트 포즈까지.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곽연지 씨 한번 모셔보실게요. 네, 정면부터 볼게요, 연지 씨. 브이비. 아우, 흥. 어, 이번 컨셉의 퍼포먼스 같은 느낌 좋습니다. 포인트 포즈. 살짝 오른쪽을 봐줄까요, 이제? 브이비. 아, 볼하트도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엔 살짝 왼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브이비 포즈고요. 네, 좋아요. 포인트 포즈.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니엔 씨 한번 모셔보실게요. 네, 정면 포즈부터 갑니다. 네, 본인만의 V. 자, 다른 포즈. 어, 생각하는 니엔. 또 다른 포즈. 하트 니엔. 아, 좋아요. 자, 이번엔 살짝 오른쪽 보시고요. 네. 브이브이 니엔. V. 네, 좋아요. 자, 살짝 왼쪽. 네. 자, 브이브이도 한번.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박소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보고 포즈. 시크한 포즈가 나왔고요. 본인의 V. 앙증맞은 포즈도 나왔네요. 아, 다양한 포즈예요. 아, 앙! 귀여운 포즈도 나왔고요. 어, 굉장히 다양한 포즈를 취해주고 있어요. 브이브이 포즈 나왔습니다. 본인만의 매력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살짝 오른쪽으로. 아, 시크 포즈 먼저. 깜찍한 포즈. 아, 흥한 포즈 나왔고요. 자, 살짝 왼쪽으로 틀어서 브이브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위 씨 나오실게요. 네, 정면 사진부터 찍겠습니다. 아, 패셔니스타 같은 표정 좋습니다. 앙. 브이브이도 한번 할까요? 브이브이? 브이브이. 살짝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아요. 다른 포즈. 하트. 네, 살짝 왼쪽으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 포즈부터 브이브이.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린 씨 나오실게요. 네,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어, 표정 변화까지 하트. 살짝 오른쪽으로 봐주시겠습니다. 브이브이. 어, 표정을 상당히 변화를 잘 주는 린양이네요. 네, 이번엔 살짝 왼쪽을 봐주시고요. 브이브이 포즈부터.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우리 지연 씨. 자, 정면 사진부터 찍겠습니다. 네, 브이브이 사진 좋고요. 파워가 느껴지는 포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다양한 포즈를 보여주고 있네요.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볼까요? 하트 포즈. 브이브이. 아, 옷깃을 잡는 포즈까지. 네, 이번엔 살짝 왼쪽을 봐주시겠습니다. 하트로 포즈를 취해줬고요. 머리 V. 아, 네. 고양이 포즈. 브이브이. 네, 감사합니다. 자, 지연 씨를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마쳤고요. 다른 멤버분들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트리플에스 브이브이 나와주세요.